할렐루야. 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546장입니다. 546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 박수하시면서 찬양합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우리 550장 한 장 더 하시겠습니다. 550장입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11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구약 423면입니다. 사무엘상 1절에서 11장 1절에서 15절 말씀 우리 한 절씩 나눠서 읽겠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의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한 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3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다 같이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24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이 있고요. 이스라엘이 전쟁을 치르는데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는 전쟁이 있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입니다. 지난 금요일 말씀에서 이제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뽑혔잖아요. 그리고 이제 오늘 사울이 데뷔 무대를 갔습니다. 그런데 그 무대가 전쟁이라는 무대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전쟁이라는 무대에 사울이 왕으로서의 시험대에 오른 겁니다. 우리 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절 시작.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이 암몬 족속, 그러니까 이방 민족이죠. 이방 민족이 길르앗 야베스를 향해서 진을 쳤습니다. 야베스 사람들이 이제 암몬을 섬기겠다고 수그리고 들어가요. 그래서 조약을 체결하자. 우리가 너희들을 섬기겠다. 암몬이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니라. 이스라엘이 조약 체결을 원했는데요. 암몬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니들 오른쪽 눈을 다 빼면 내가 너희들과 조약을 체결하겠다. 안 하겠다는 거죠. 이렇게 모욕을 당하는데도 길르앗 야베스는 별다른 대책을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싸우면 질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도 조약을 체결할지, 다시 말하면 오른쪽 눈을 빼고라도 조약을 체결할지 우리가 회의를 해볼 테니까 7일 동안 좀 시간을 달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이제 한편으로는 다른 이스라엘 지역의 전령들을 보내서 혹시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지를 묻습니다. 그런데 그 전령들이 왕으로 뽑혀 있는 사울이 있는 기브아에 당도한 거예요. 그래서 길르앗 야베스의 상황을 전합니다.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4절 시작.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길르앗 야베스의 소식을 들은 기브아 사람들이 소리를 높여 울었어요. 이때부터 하나님께서 전쟁에 함께 하시겠다라는 메시지를 보내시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와 함께 하시냐면 합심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한 이스라엘 민족 중에 한 지역이 지금 어려움을 당한 거잖아요. 길르앗 야베스라는 지역이. 그런데 전령들을 다 이스라엘의 모든 지역에 보내니까 합심하여 소리 높여 웁니다. 여러분, 되는 공동체와 안 되는 공동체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되는 공동체는 일부만 움직여요. 안 되는 공동체는. 근데 되는 공동체는 우리가 다 같이 하자고 할 때 다 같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광 공동체는 다 같이 뭘 하자고 할 때 합심하여 움직이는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하나님의 출애굽기 프로젝트가 시작된 원인이 이 출애굽기 2장 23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출애굽 프로젝트를 시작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전쟁의 특징은 그 시작점이 뭐냐면 공동체의 부르짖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홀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부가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모든 공동체 전체가 함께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는 일에, 그리고 함께 사역하는 일에 우리 성도들이 마음과 힘을 모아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6절과 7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6절 7절 시작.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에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전쟁의 두 번째 특징은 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영이 확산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확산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임했죠. 그래서 그 사울의 이 거룩한 분노를 발하게 되면서 이스라엘 전체에게 함께하기를 결단하라고 강하게 촉구합니다. 어떻게 했냐면 사울도 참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요. 소를 조각을 냈어요. 소를 조각을 내서 각 지파에게 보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니까 일종의 협박이죠. 함께하지 않으면 네가 이 소같이 될 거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만약에 우리 교회에서 제가 <laughs> 소를 다 조각을 내가지고 각 가정에 보내서 주일에 전교인 노방전도 참여하지 않으면 당신 가정이 이렇게 될 거다 그러면은 저를 조각을 내시겠죠? <laughs> 당신은 이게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모였어요. 8절에 의하면 이스라엘 지파에서 30만 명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유다 지파에서 3만 명이 모였어요. 그러니까 33만 명이 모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한 사람을 통해서 지금 두려움을 갖는 것입니다. 그런 표현 7절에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무슨 뜻이냐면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은 이 성령의 감동이 확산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이 이런 결과를 맞게 되죠. 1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1절 시작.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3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이겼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함께 하면은 이기는데 그 함께 하는 것이 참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이 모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동체가 함께 한 비전을 향해서 달려 나아갈 때 우리 성광 공동체가 또 이 새벽 공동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의 큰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공동체가 같이 정말로 하나님께 쓰임 받으려면 함께 해야 됩니다. 자꾸 열외되면 안 돼요. 열외되면 안 되고 함께 하셔야 되고요. 하나님과 긴밀하게 교제해서 하나님의 영이 감동되면, 그래서 우리가 온 영혼들이 함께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도 큰 승리를 주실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